신랑 서약서. 어느 날 운명처럼 한 사람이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. 그 사람 만난 후 그동안 몰랐던 저를 더 잘 알게 되었고 행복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잘 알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그 사람을 아내로 맞이하여 평생을 함께하기 위해 지금 이 자리에 섰습니다. 항상 아내의 말을 귀 기울이며 항상 아내의 편이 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일 년에 한 번 꼭 즐거운 해외여행을 함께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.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제 아내만 한결같이 사랑하겠습니다. 지금 제 옆에 있는 아름다운 신부 곁에 언제나 현명하고 듬직한 남편이 있어줄 것을 양가 부모님께 그리고 하객을 모신 이 자리에 서약합니다. 신부 또 답해 주셔야죠.
신부 서약서. 오랫동안 저의 뒤에서 묵묵히 기다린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. 그 사람을 만나 일상의 소소한 행복을 알고 믿고 의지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그 사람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함께 더 긴 여정을 가려 합니다. 아내로서 항상 남편을 칭찬해주며 밖에서 기를 펼 수 있도록 남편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유 없는 바가지는 긁지 않겠습니다. 남편이 한눈 팔지 않고 언제나 긴장할 수 있게 삼백육십오 일 다이어트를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남편만 사랑하겠습니다. 지금 제 옆에 듬직하게 서 있는 남편 곁에 한결같은 마음으로 보필할 수 있는 아내로 있어줄 것을 양가 부모님과 하객을 모신 이 자리에서 서약합니다.
우리 딸이 노래도 못하고 그 딸의 아빠는 이런 말주변이 없어요. 그러니까 그냥 어제 하도 편지를 쓰라고 해서 여섯 줄을 썼더니 두 줄만 더 쓰라고 하도 그래서 그냥 못 쓰나마 두 줄만 더 썼어요. 아, 수연아, 진짜 가는구나, 시집을. 지난 날을 생각하면서 아빠가 좀 더 잘해줄 걸 하는 생각만 드는구나. 미안하고 미안하다.
행복하게 또 어머님 아버님한테 잘 해드리고, 알았지? 이쁘게 살아. 아빠가 할 말은 너무 많지만 그냥 오늘은 짧게 하고 신혼여행 갔다 오면 그때 좋은 말 많이 해주마. 알았지? 응. 사랑한다.
오늘 신랑 홍혁기 군과 신부 허수연 양은 각자 부모님의 정성과 가르침을 받고 훌륭하게 자라 지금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. 저희 아들인 신랑 홍혁기 군과 저희 며느리가 될 신부 허수연 양은 서로의 인연을 만들기 위해 지금까지 배려해주고 아껴주며 지내왔습니다. 오늘 이 자리는 신랑의 부모님, 부모인 저에게 새로운 딸과 신부의 부모님에겐 새로운 아들을 얻는 뜻깊은 자리입니다. 항상 두 사람을 대견스럽게 바라볼 것입니다. 오늘 이 자리에서 신랑 홍혁기 군과 신부 허수연 양이 부부가 됨을 양가 친지와 내빈 여러분께 선언하는 바입니다.